안녕, 난 용산건아야. 오늘은 얘랑 인사해줘. 얘랑 나머지 두 명이랑 넷이서 빠지를 가는데 둘 다 안 왔어. 이 새끼들 이제 왔어.
이렇게 조그매? 그거 없냐?
빨리 늦어서 죄송하다 해.
짐벌 없어 지금. 죄송합니다.
빨리빨리 다니자. 어? 어?
센 척 지리게 하네. 그 제일 포르쉐 무시지.
포르쉐 포르쉐.
허벅지가 너무 아파 지금. 이거 어떻게 타야 돼요?
이게 베개라고 생각하고 하늘보고 누.
이거요? 아, 눕는 거였지.
아, 눕는 거야? 어, 간다, 간다, 간다. 아.
아니, 날았어. 계속 날았어.
재밌어?
되게 재밌어.
그래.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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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야, 이 새끼야! 야, 야, 이, 야, 이 개새끼야!
잘 나와요? 네. 봐, 포즈 취해봐. 썸네일 쓸 수도 있어 이거.
썸네일?
응. 와, 머리가 시벌.
야, 나도 머리가 존나.
자, 이제 우리는 빠지를 끝내고
바비큐 먹으러 가자.
어, 바베큐 파티를 할 겁니다.
난 밈 같냐? 여기까지. 오늘 하루를 잘 먹었어.
그러면 정우가 맥주 먹고. 아, 진짜 왜 그래, 족밥같이.
이슬 톡톡
어?
고기용 쌈장 따로 없지.
야, 어디서 있지?
개소리 하고 있네.
먼저 자는 새끼 이걸로 때리기. 어때?
먼저 자는 새끼 똥구멍에 넣자.
아, 먹는 용 아니야?
어.
아니 아니 넣는 용이야.
둘이서 먹자.
둘이서.
이렇게 해서 하면 되나?
숯불에 구우실 거죠?
금방 먹긴 해 이거.
구성이 괜찮은데?
도 적은데.
이게 네 봉지, 다섯 봉지. 딱 가자. 자, 이제 고기를 구워 먹으러 왔습니다. 뷰가 아주 죽이쥬?
오빠 여기 봐주세요.
색깔 지린다.
고기 보여주세요. 그 손, 손 해가지고 손 뒤에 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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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영계가 고기 굽는다.
뭐?
고, 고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 그거?
어.
다 구워진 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됐다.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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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이라 더 잘 나오는데?
진짜?
어.
음식 야간으로 돌렸어?
아니, 지 혼자 되는데? 근데 봐봐.
어, 그러네. 잘 나오네.
응.
호이. 아, 진짜 왜 그래, 족밥같이. 먼저 자는 새끼 이걸로 때리기. 어때?
우리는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닭갈비를 먹으러 갑니다.
바로 드셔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우.
아, 나는 이제 집에 왔고 뭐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지금 옷이 다 젖어서 이제 바로 씻어야 돼. 그래서 오늘 이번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 오늘의 한 줄 평, 이제 장마라 한동안 오토바이를 못 탄다.